갈멜산에서 만난 하나님이라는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제목은 승리라는 제목으로 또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가끔씩 서로를 격려해주고 인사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죠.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자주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승리란 무엇일까요? 승리란 무엇일까요? 도대체 믿음으로 승리한다는 것은 우리 성도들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 것일까요? 한국의 복음성가 가수 중에 이 강명식 씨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지은 찬양 중에 승리라는 그런 찬양곡이 있어요. 승리라는 찬양곡이 있는데 아주 매우 좋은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가사를 보시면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더 좋고 편한 가능성의 유혹을 절연히 잘라버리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것, 바로 승리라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하고 싶은 말, 그 많고 많은 말 모두 힘겹게 억누르고 오직 주께서만 말씀하게 하는 것, 바로 승리라네. 결과가 어떠해도 주님만 빛나시면, 주님 평안 내 안에 있으면 그것이 바로 승리라. 여러분, 정말 아주 의미가 있고 아주 힘 있는 그런 찬양 가사 내용입니다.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승리가 무엇인지 이 참된 의미를 보여주는 노래 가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진정한 의미에서 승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의 기쁨을 따라가는 것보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믿음으로 승리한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죠. 그 중에 가장 멋진 승리를 보여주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선지자. 엘리야의 승리가 정말 놀라운 이유는 이 갈멜산에서 850명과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적 같은 그런 승리의 싸움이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과 영적인 대결을 했던 것이죠.
각자의 제단에 불이 먼저 내려오기를 그렇게 기도하면서 대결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결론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 이 850명은 아무리 기도해도 전혀 불이 내려오지 않았죠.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고 마침내 이 엘리야가 승리하는 놀라운 기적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갈멜산에서 벌어졌던 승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엘리야의 싸움과 승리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발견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엘리야의 싸움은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이 바알과 이 아세라를 섬기는 그 종교 혼합주의에 이렇게 처해져 있었습니다. 아합 왕은 이세벨과 결혼하면서 이 바알신과 아세라 우상을 이스라엘 땅으로 들여오게 되었습니다. 아합 왕과 이세벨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였죠. 하나님은 그로 인해서 우상 숭배로 타락한 이스라엘 땅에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게 하셨습니다. 가뭄이 있게 하셨죠. 엘리야의 영적 싸움은 3년 6개월 동안 이 가뭄이 누구 때문에 이 가뭄이 있는지, 비가 오지 않는지 이런 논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바알 숭배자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바알을 진노케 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죠. 결국 누가 참 하나님인가를 갈멜산에서 대결해 보기로 했던 것입니다. 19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19절에 보시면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이렇게 다 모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지도를 준비했는데요. 이스라엘 지도를 보시면 이 갈멜산이 어디에 있냐면 이 지중해 바로 해변가 옆에 여러분 보이십니까? 네, 갈멜산. 갈멜산이 저 그쪽에 뾰족하게 나온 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성지 순례를 하게 되면은 보통 이곳을 반드시 갈멜산을 반드시 방문하게 되는데요. 이 바로 엘리야가 영적 싸움을 했던 이 갈멜산이 바로 이곳에서 있었습니다.
갈멜산은 이스라엘 평야와 이 지중해가 만나는 현대 하이파라는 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이 갈멜산에서 찍은 사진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이곳에 갔었는데 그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 몰라요. 네, 평야가 보이고요. 이렇게 산이 있습니다. 엘리야를 기념하는 동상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엘리야를 기념하는 기념교회도 있었습니다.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의 영성이 느껴지는 곳이에요. 저희는 갈멜산 엘리야 기념교회에서 영적인 싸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라는 그 선지자의 이름, 이 뜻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엘리야. 이 엘리야의 이름은요, 엘은 하나님, 네, 하나님. 그리고 리는 나의, 야는 여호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나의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한 분이라는 이름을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한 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한 분. 네, 여러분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 오직 여호와 한 분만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우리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엘리야가 두 주인을 섬기면 자신의 이름에 담긴 십계명의 제1계명을 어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합 왕이 하나님과 바알을 섬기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엘리야가 나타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질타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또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고 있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이 동성애나 동성 결혼 이런 세상의 정책에 따라서 여러분 교회들도 오늘날 타협하고 있는 교회들이 많이 있어요. 감리교라든지, 감리교는 지금 많은 교회들이 떨어져 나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교단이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고 있기 때문에, 심지어는 성경에서 그 가정의 그 정의를 바꾸고 있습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아니라 그냥 두 사람으로, 교회조차도 그렇게 세상의 그 법에 따라가고 있는 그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교회들이 세상의 풍조에 따라 살아갈 때 교회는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섬기고 또 주님의 그 말씀에 명령에 순종해서 선교의 열정, 전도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지금까지 한결같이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을 섬기고 계셔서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승리가 무엇인가요? 살아계신 하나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오직 한 분만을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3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오늘 우리의 입술에도 이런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만이 오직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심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믿음으로 그렇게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많은 유혹과 또 여러 가지 시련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 섬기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옆 사람을 보시면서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이렇게 한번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하나님만 섬기십시다, 이렇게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승리가 무엇인가요? 네, 두 번째 엘리야의 승리는 예배의 회복입니다. 예배의 회복. 네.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의 영적 싸움을 벌이고 있는 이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면 매우 독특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선지자들은 이 송아지를 잡아놓고 제단에 올려놓은 다음에 아침부터 시작해서 정오까지 그들의 신을 부릅니다. 아무리 신을 부르고 아무리 소리치고 외쳐도 기도해도 응답이 없자 그들은 이 자신의 몸에서 피를 흘리기까지 하면서 그들의 신을 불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응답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믿는 신들은 죽은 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는 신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엘리야의 차례가 왔습니다. 엘리야는 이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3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여러분, 영적 승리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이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회복될 때 영적인 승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때때로 실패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우리가 죄인됨을 고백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우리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통치하셔야만 우리의 인생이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때, 영적 예배가 있을 때 우리의 문제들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는 제단에 도랑을 파고 제단 위에 제물을 얹어놓고 12통이나 되는 물을 그 제단에 부었습니다. 이 도랑이 흘러 넘칠 정도로 물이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엘리야가 제단을 쌓고 그곳에 또 불을 피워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물을 갖다가 부은 것입니다. 여러분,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엘리야의 믿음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아무리 이 제단 위에 제단이 다 젖을지라도 물로 가득 찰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불로 역사하실 것을 엘리야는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 기적을 불의 역사를 기대했던 것이죠. 엘리야는 하늘의 불, 강력한 하나님의 불을 기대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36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돌로 제단을 쌓았습니다. 믿음으로 그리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제사를 받으시는 길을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다음 책임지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기대하시면서 오늘 예배의 자리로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어려움과 문제가 있다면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셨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까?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면 믿음으로 그렇게 예배하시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입니다. 37절과 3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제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아멘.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제단에 불을 내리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선지자 엘리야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응답하신 것입니다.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선지자들은 놀랐습니다. 백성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직접 경험했던 것입니다. 백성들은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던 것입니다. 고백했던 것입니다. 39절과 40절 말씀, 이 말씀도 우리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멜산의 영적인 싸움에서 엘리야와 백성들은 바알 선지자들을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모두 처단했습니다. 영적 승리였습니다. 그 후에 3년 6개월 동안 내리지 않았던 비가 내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어제 또 우리 yard sale을 하면서 건축헌금을 위한 yard sale을 잘 마쳤습니다. 우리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모이셔가지고 또 같이 기도하고 또 오후 끝까지 또 이 사진에는 없지만 많은 분들이 또 오셔서 도우시고 또 함께 해주시고 수고 많이 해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풍성한 또 열매로 거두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yard sale을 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 교회에 부서진, 무너진 그런 부분들을 고치기 위함입니다. 우리 비가 많이 오면 한 부분은 비가 새가지고 어려움이 있어요. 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의 건물에 또 이 처마가 오래돼서 또 박쥐들이 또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이 위에는 박쥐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건물을 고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고 기쁘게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건물을 잘 고쳐야만, 그리고 또 우리가 계속해서 선교 바자회를 하고 또 온 세계 열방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가 이 예배의 장소가 든든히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또 이렇게 야드세일을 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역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는 교회는 계속해서 영적인 화합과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각 구역마다 또 모임의 활성화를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 또 열심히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선교적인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멕시코 선교에 우리가 동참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우리가 또 침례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교회 요번에 9분이 또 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 선교 우리 15명의 우리 선교팀이 멕시코 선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영적인 화합과 부흥, 또 우리 교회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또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가 되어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예배 시간 시간마다 우리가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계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심을 여러분 믿고 예배에 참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예배에 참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형식적으로 그냥 시간이 되어서 예배에 참여하고 마지못해서 혹은 예배에 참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놀라운 그 기적과 기도의 응답을 기대하면서 또 예배에 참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사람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때로는 교회 공동체 가운데 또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위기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영적인 싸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실망하고 좌절하고 넘어지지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그런 위기를 통해서 그 위기를 도리어 기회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승리를 원하십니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오직 하나님만 섬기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오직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대히 믿음으로 나아갈 때 엘리야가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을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한 번 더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믿음으로 승리하며 삽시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삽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